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삼 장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삼 장입니다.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께, 슬픔이나 괴로움이 주의 사랑 못 끊으리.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끝까지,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께. 찬란하다 저 면류관 들려온다 주의 음성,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끝까지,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께. 항상 내가 힘쓰오니 주님 나를 도우소서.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리 끝까지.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 민수기 십팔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팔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 이백이십오 쪽쯤에 있습니다. 제가 일 절부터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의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니라.
레위인은 내 직무와 장막의 모든 직무를 지키려니와 성소의 기구와 제단에는 가까이 하지 못하리니 두렵건대 그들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이와 같이 너희는 성소의 직무와 제단의 직무를 다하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너와 네 아들들은 제단과 휘장 안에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 섬기라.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 가까이 하는 외인은 죽임을 당할지니라. 아멘. 네, 이른 새벽에 주님의 전에 올라오시면서 일곱 분의 성도님께서 일천 번째 예물을 드리셨고 두 분의 성도님께서 감사의 예물을 드리셨습니다. 감사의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회개와 용서의 열매 주심을 감사드리며 더욱 사랑하게 하소서. 주한이와 함께 교회에 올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새벽 예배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제사장과 레위인의 직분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 본문이 설명하는 제사장과 레위인의 직분에 관해 살펴보기 전에 왜 갑자기 이 이야기가 레위기 십팔 장에 등장하게 되었는지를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답은 오늘 본문 바로 앞절인 십칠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민수기 십칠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죽게 되었나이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가까이 나아가는 자 곧 여호와의 성막에 가까이 나아가는 자마다 다 죽사오니 우리가 다 망하여야 하리이까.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두려움에 빠지게 되어, 되었습니다. 오죽하면 죽게 되었다, 망하게 되었다, 다 망하게 되었다 이렇게 세 번이나 반복하여 절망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하신 심판의 일들을 이들이 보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이스라엘 사람들은 고라와 그 자손들과 추종자들이 불로 심판받아 죽은 것을 보았습니다. 또 다른 반란자들이 장막에서 땅이 갈라지고 사람들이 산채로 매장된 것을 목도한 사람들입니다.
그러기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도 제사를 드리러 성막에 가까이 나갔다가 죽음을 당하지는 않을까 하고 이 절망 가운데 탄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가 정말 다 망해야겠습니까? 이렇게 탄식하는 이스라엘의 호소에 대한 응답으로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제사장을 세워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말씀하지 않으시고 아론에게 직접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론에게 너와 네 아들들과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감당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죄를 담당한다는 것은 이 죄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책임을 져야 하는 그런 죄는 바로 성소에 대한 죄였습니다. 이 성소에 대한 죄는 제사장이 아닌 외부인이 성소를 침범할 때 그 죄의 값을 제사장이 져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또 제사장들은 제사장 직분의 죄, 죄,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해야 했습니다. 이는 제사장 직분을 수행하는 일과 관련된 죄를 일컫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 제사장이 다른 불을 가지고 성막에 나아오거나 직무를 감당하기 전에 몸을 씻지 않고 들어가거나 제의적으로 규정된 복장을 갖추지 않고 어, 저 제사를 드렸을 때 그 죄에 대한 책임을 이들이 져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중재자 역할을 하는 제사장을 세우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직접 미치지 않도록 이스라엘을 보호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제이가족 여러분, 오늘 본문에 이렇게 아론에게 주어진 제사장의 역할은요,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으로 마침내 완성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사야 십일 장 말씀에 보면 제사장이었던 이 아론의 지팡이에서 싹이 났던 것처럼 이 예수님께서는 이새의 뿌리에서 나셔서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원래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망하게 되었습니다. 다 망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절망해야 하는 것이 죄인의 반응입니다. 그런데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의 공로와 피를 힘입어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특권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언제나 의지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 절과 삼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네 형제의 레위 지파 곧 네 조상의 지파를 데려다가 너와 함께 있게 하여 너와 네 아들들이 증거의 장막 앞에 있을 때 그들이 너를 돕게 하라. 레위인은 내 직무와 장막의 모든 직무를 지키려니와 성소와 기구와 제단에는 가까이 하지 못하리니 두렵건대 그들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아멘. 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의 동역자로 레위인들을 붙여주셨습니다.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섬기는 일에 아론 가문만 부르지 않고 레위인들을 조력자로 붙여주셨습니다. 이 절에 보면 이 레위인들은 이 아론의 형제 지파였습니다. 이 레위인들은 제사장인 아론 가문을 도와서 성막을 지키는 일과 관련된 다양한 직무를 감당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레위인들에게 주어진 일들에는 분명한 질서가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삼 절 중반절에 보면 레위인들은 성소의 기구와 제단에는 가까이 하지 못한다라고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레위인들은 제사장을 도와야 하되 제사장들처럼 성소 안에 있는 기구와 제단에는 가까이 갈 수 없었습니다. 성소 안에 있는 것들은 오직 제사장들만이 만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레위인들이 제사장들을 돕는 자로서 부름받았지만 이 레위인들이 제사장과 합력하여 일하는 데 있어서는 제사장의 감독을 받으며 분명한 질서 가운데 제사장의 권위 아래서 일하도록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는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를 인정하고 예수님의 다스림 안에 교회가 한 몸 되어 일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꿈꾸는 교회 공동체의 모습은 예수님께서 머리 되셔서 예수님의 권위 아래서 유기적으로 협력하는 공동체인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겸손하게 일하는 공동체가 되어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제이교회 가운데 이 머리 되신 예수님의 다스림이 드러나면 드러날수록 그 가운데 충만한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희의 형제 레위인을 택하여 내게 돌리고 너희에게 선물로 주어 회막의 일을 하게 하였나니 너와 네 아들들은 제단과 휘장 안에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 섬기라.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 가까이 하는 외인은 죽임을 당할지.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이 직분을 선물로 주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육 절과 칠 절에 반복되어 나타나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선물입니다. 선물이라는 것은 아무 공로 없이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론의 가문과 레위인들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것이 어떤 재산이나 자손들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레위인들에게 선물로 회막의 일을 주셨습니다. 아론의 자손들에게는 제사장의 직분을 선물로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어떻게 일을 주시는 것이 선물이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람의 본성이 일하는 것보다는 사실 쉬는 걸 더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런 생각도 어디까지나 이 선물을 받는 입장에서 선물에 대해서 좋다, 나쁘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 또한 들게 되었습니다. 사실 내가 가진 입장에서 이 선물에 대해 좋다, 나쁘다를 판단하기 전에 이 선물을 주신 분이 누구이신가, 이것을 생각하는 것이 더 먼저 되는 중요한 문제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이 아론의 가문과 형제인 레위 지파에게 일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 되십니다. 그분은 자신의 아들을 내어 주시기까지 사랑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그러니 그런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 정말 벌이 아닌 이상, 벌이 아니라 선물이라면 당연히 그것 또한 선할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 아론과 이 아론의 자손과 레위인들에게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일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막에서 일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영광스러운 하나님, 우리의 복이 되신 하나님의 임재 가장 가까이에서 일할 수 있다는 그 자체가 이들 가문의 영광이고 또 축복이 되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시편 팔십사 편 십 절에 보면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아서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다는 고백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론과 레위인들이 성막에서 일한다는 것은 가장 큰 축복을 받은 일임에 틀림없을 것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하는 그런 고백이 있습니다. 그것처럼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 가장 가까이에서 일한다는 것은 또 가장 큰 축복이라는 사실이 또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내일 본문인 십팔 장 이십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론을 향해서 내가 너의 분깃이요 기업이 되어주겠다, 이런 약속을 해주십니다. 이 성막에서 이들이 일하면서 친히 하나님께서 그들의 분깃과 기업이 되어주시는 복을 받게 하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제사장을 세워주셨습니다. 그것처럼 우리에게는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또한 우리를 은혜로 부르셔서 우리에게 맡기신 직분, 우리에게 맡기신 일들을 귀한 선물로 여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르심에 충성함으로 복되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가장 귀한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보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다 망하게 되었도다는 그 고백을 넘어서 대제사장 되신 예수를 힘입어 하나님께 날마다 가까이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아무 공로 없이 우리에게 주신 직분의 선물을 귀하게 감사함으로 여기고 일할 수 있을 때 하나님 가까이에서 충성됨으로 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상급이고 하나님이 나의 복이며 분깃이 되는 은혜를 천대까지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주님 전에 나아오며 또 귀한 예물을 가지고 나아왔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드리는 이 모든 것들을 주님 기뻐 받아주시고 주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물질뿐만 아니라 우리의 시간과 또 우리의 몸과 마음을 주님께 온전한 제사로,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